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홍동자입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게 있죠.
있죠.
그렇죠. 그게 뭐죠?
네, 세금입니다.
네, 맞습니다. 세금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자, 그런데 우리가 부동산을 뭐 우리가 취득할 때, 그리고 보유할 때, 그리고 매도를 할 때, 이때 이거를 개인으로 할지 또 법인으로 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일반인들 입장에서 너무 어렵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뭐 법인 투자가 유행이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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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법인 투자에 또 아주 또 특화된 아주 우리 핸섬한 우리 세무사님을 제가 모시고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김 대표님, 우리 잠깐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아, 네. 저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이고요. 저도 부동산 투자도 하고 있고 세무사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를 통하면 비더리치, 부자가 될 수 있다.
아, 그렇죠. 네, 네.
이런 의미로 지금, 혹시 뭐 리치고랑 무슨 사이세요?
부자가 되자 뭐 이런. 네.
뭔가
아우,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름도 그렇고.
같은 리치가 들어가서 비더리치 리치고.
네, 네. 가, <laughs> 네.
강요하시는 건 아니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법인 투자가 뭔지 먼저 좀 기본 개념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개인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법인으로 또 해야 되는 뭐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유가 뭔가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사실 법인으로 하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대출 때문에 그렇고요.
아, 대출.
네, 네. 개인으로 대출 받는 것보다 법인으로 대출 받으면 훨씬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신생법인이어도?
네네. 신생법인이 오히려 더 좋은 경우도 많아요.
어.
오히려. 네.
아,
오히려 신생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 실적이 없기 때문에 대출을 안 해주신다라는 얘기가 좀 많은데 그건 아닌가
네네.
그러니까.
보네요.
저희는 또 근데 부동산 투자여서
네.
네.
부동산 담보 가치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또 잘 받고요.
아,
어.
우선 나눠볼 게 우선 주택 쪽은 사실 세금이 세서 좀 어려운데 그 상가나 근생 같은 경우에는 법인으로 하는 게 무조건 저는 법인으로 하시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냥 생각도 하지 마시고.
음.
네네.
상가나 이런 거?
상가나 꼬마 빌딩 이런 것들 다 좋아요. 네.
아니 근데 왜 주거는 왜 추천하시나요?
그거는 취득세가 우선은 세고요.
아, 네.
그리고 종부세를 엄청나게 매겨놔가지고 그걸 없애줘야 되는데 안 없애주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네. 근데 이쪽 상업용으로 가면 법인이 훨씬 좋아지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출이 훨씬 많이 나와요. 한도 자체가.
그죠. 일단 레버리지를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아, 네. 네네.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는 뭐 DSR이나 이런 게 있는데 법인은 그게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개인은 RTI라고 해서 월세 몇 프로 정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월세가 잘 나와야 이제 대출이 잘 나오는 구조인데 네, 근데 요즘 뭐 서울에 있는 빌딩이 월세 잘 나오는 경우 별로 없거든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수익률이.
네.
그래서 대출 한도가 확 줄어버려요. 그래서 뭐 잘해야 반 정도 개인으로 사면.
오, 아,
근데 법인은 RTI를 아예 안 보거든요.
그래서 담보 가치랑 개인 대표의 신용 정도 보면 아주 대출이 잘 나오죠.
음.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는 개인으로 못 사는 물건도 법인으로 가면 살 수가 있는.
그럼 뭐 몇 프로나 대출이 뭐 80, 90도
음.
많이 많이 나오면 뭐 80%까지도 나오고요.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그 대출 같은 경우에 또 지역에 따라 좀 다른 경우도 있잖아요.
네. 보통 수도권이면 근데 별 차이 없더라고요. 이게
음.
음.
담보 가치만 잘 나오면 이게 보통 대출도 이제 감정을 받으니까 감정가의 80% 이 정도 나오니까 어떤 경우에는 감정이 더 잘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네네. 음.
어.
실제로 요즘. 네, 그래서
수도권하고 지방의 차이가.
근데 뭐 사실 제가 뭐 지방까지 막 매물을 막 산 경우는 별로
아, 그래요?
음.
없어가지고 네, 보통 수도권 쪽이 네, 네, 네.
일단 서울, 네, 서울이 그렇다, 수도권이.
그리고 또 꼬마 빌딩이랑 상가는 거의 서울 사고 싶어
음.
아, 맞습니다.
하셔서 네, 네,
아니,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개인 명의로 부동산을 임대를 할 경우에요.
네,
법인으로 했을 때와의 그 사례에 대한 걸 좀 비교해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아, 네네.
예.
우선 개인 명의로 하시는 게 이게 투자는 뭐 본업이 있고 대부분 그냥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소득세는 이제 합산이 되니까 임대소득이 나오면 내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나 합산이 돼버려요.
그렇죠. 네.
그래서 높은 세율이 적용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24%, 35%, 40%까지 가는데 이걸 법인으로 명의를 살짝 바꿔주면 이제 9%나 19%만 낼 수 있으니까 2억까지는 또 9%거든요.
맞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임대할 때는 훨씬 싸고요. 취득할 때는 똑같아요. 4.6%. 개인이 사던 법인이 사던.
음. 음.
근데 법인은 좀 조심할 게 이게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이내에 법인이 본점이 있으면 중과를 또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살짝 피해서 과밀 이외 지역에 본점을 세워가지고 사시면 또 돼요. 방법이 있어서 사실 4.6% 똑같이 하면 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법인 주소지만 과밀 억제 권역 밖으로 해서 그냥 법인을 만들면 그러면 취득세 중과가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밖으로. 네. 네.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사실 임대법인이어서 또 가능한 거예요.
아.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보면 법인을 설립할 때 꼭 내가 거주하고 있어야 되는 위치에
네.
음.
네, 네.
해야 되는 게 아닌데 대부분이 이제 그렇게 하는 줄 알고 하는 경우가
네.
음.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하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리고 또 저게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어떤 그런 임대 소득에 대한 부분들이 개인으로 발생을 할 거냐, 법인으로 발생할 거냐에 따라서 개인으로 올라가면 이제 세금이 이 위에 엎어지니까 누진 과세 때문에 세율이 더 많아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법인으로 하지만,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인에서 또다시 내가 돈을 꺼낼 때는 또 세금이 발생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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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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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세금 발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법인으로 만약에 부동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거를 뭐 단타로 몇 년 치고 빠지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10년, 20년 아주 내가 이제 장기적인 이런 플랜을 가지고 내가 어떤 부동산 전문적인 어떤 투자자로서의 내가 길을 걸어갔을 때 제가 봤을 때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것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좀
음.
같아요.
장기로 호흡이 긴 게 사실은 맞고요.
네, 네.
근데 투자를 하면서 법인으로 이제 계속 투자를 해 가야죠.
음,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핵심은 솔직히 명의예요.
아, 음,
법인이란 명의가 새로 생기고 말씀대로 뺄 때 소득세를 또 내긴 하는데 근데 개인은 또 생각해보면 그런 게 없어요.
그렇죠.
그냥 무조건 임대 수익 나오면 무조건 소득세 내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법인은 한번 킵해둘 수가 있어요.
음.
통장처럼 내가 원하는 만큼 뺄 때만 세금이 나오는 거고, 그래도 1대1로 비교하면 법인이 훨씬 더 좋아요.
아, 그렇지. 아,
왜냐하면 사업소득으로 세금 먹는 것보다 근로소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싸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쿠션 한번 돌린다 그러는데, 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음.
네.
내가, 그러니까 개인으로 하게 되면 내가 활용할 수 있는 패가 뻔히 드러난 하나밖에 없는 거고, 법인을 하게 되면은 내가 뭐 여러 가지 이런 활용할 수 있는 패 자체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
네. 그쵸. 선택이 안 되는 거죠. 맞아요.
이런 얘기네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매매할 때가 또 중요한데 양도세가 엄청 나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한 2억 정도 벌면, 그러니까 3년 정도 해서 2억 정도 벌었다 그러면 되게 잘한 건데,
그렇죠.
네.
양도세가 보통 한 5,500 정도 나와요. 2억 벌면.
네.
그러면은 근데 법인으로 하면 한 1,800밖에 안 나오거든요.
음.
와.
그럼 차이가 한 3,700 나니까.
그렇죠.
네.
근데 사실 뭐 그 법인으로 했을 경우에 양도 차익 부분에 대한 게 좀 크잖아요.
네.
단타로 팔았을 때.
음,
맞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항상 염려를 좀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은 법인으로 부동산 살 경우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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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도 우리가 잠깐 언급했는데 대출이나 금리가 개인일 경우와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좀 구체적으로 수치화시켜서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네. 아, 그 대출은 보통 이제 건물 감정가액에 보통 70% 80%까지 나오고요.
예.
음,
이게 법인 설립한 다음에 사는 건 아니고 뒤에서 좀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절차가 물건부터 정하고 나서 은행이랑 이야기를 해요. 이 정도면 얼마 정도 나올 것 같냐?
음, 아, 음,
내가 법인으로 살 거다. 신생법인이다. 이렇게 하면 또 알려주거든요, 한도를.
아,
그래서 이제 한도는 보통 70% 80%까지 나오고요.
네.
근데 개인들은 거의 불가능해요. 제가 볼 때는 잘해야 50%?
어,
아, 그렇죠.
네.
음,
금리도 요즘 뭐 4%대 정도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개인이랑 또 차이는 없어요. 네.
아,
금리적인 부분에서요?
네네. 그리고 신생법인도 또 잘 나와요. 또 오히려 신생법인이 좋은 경우도 많아요.
음,
예. 어떤 부분에서 선생님?
아, 이게 말씀대로 법인이 오히려 뭐 내가 투자해야지 하고 그냥 만들어 놓고 투자를 안 하면 매출이 없잖아요.
네.
네.
매출이 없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3개년도 매출을 보게 되는데 오히려 신고 안 한 법인은 매출이 없는 게 그냥 이해가 되거든요.
네.
그냥 신생법인이니까 담보가치만 이제 평가를 해주는 거죠.
그렇지. 어, 음,
그래서 오히려 신생이 더 좋아요.
<laughs> 예,
아,
네,
법인인데 결산했는데 마이너스 났어.
어, 매출이 없어. 그러니까.
네, 네.
매출 마이너스 났어. 뭐 매출이 없어.
아, 음,
이러면은 오히려 더.
새로 만들어야 돼요, 차라리.
아,
네, 네.
아니 근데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법인 투자하는 거 좋은데 이게 그냥 아무나 뭐 법인 만들 수 있는지.
네. 아무나 만들 수 있죠. 네.
예.
아무나 만들 수 있고 투자한다면 그냥 아주 쉽게 만들 수 있고. 네, 네.
음,
뭐 실제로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예.
네.
아, 법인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느낌이, 뭐 우선은 임대소득에서 뺏기는 게 아깝거든요.
네.
그리고 그 건보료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우선은 법인 쪽 한 번만 알아보시면 아, 법인으로 해야 되는구나 하고 딱 이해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아, 음. 아. 자, 그러면 이제 개인이 법인을 세워서 부동산 투자를 이제 시작하려고 할 때 어떤 절차로 이제 법인을 좀 설립을 해야 되나요?
네, 네. 아,
뭔가 이것도 무슨 계좌 개설부터 뭔가 이게 노하우가 있을까요?
그쵸. 이게 법인 설립해서 투자하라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마음이 또 급해갖고 법인부터 설립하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고 우선은 물건을 임장을 다니시는 게 첫 번째고,
음,
아, 전혀 새롭네요.
아.
아, 네.
네, 임장을 해서 이 그 상가나 꼬마 빌딩을 정하시는 게 먼저고요.
음.
정하고 나서 이제 저랑 어떻게 설립할지 본점부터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열억제권역 이외에다가 해야 되니까 본점을 어디 둘지 이런 걸 좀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은행이랑 얘기해서 이 법인으로 얼마나 나올지, 그리고 나서 이제 설립하시면 돼요.
음. 아.
설립은 이제 형식적인 거라서 법무사님한테 맡기고 저한테 이제 맡기면 사업자 등록까지 쭉 나오고요.
음. 음. 그렇죠.
그게 보통 한 일주일에서 10일이면 나와요.
음. 아.
아, 그 물건을 먼저 보고 그다음에 해야 된다.
네네. 네.
음.
네.
통상적으로 이제 법인 설립하라고 이게 법인 강의를 듣거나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말 그대로 이제 법인만 지금 설립을 하러 가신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음, 덜컥 해놓죠.
음.
근데 그렇게 만약에 법인을 설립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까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건데, 야, 근데 사실 그런 업무는 또 법무사분들이 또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럼 그게 그런 업무를 법무사님이 하는 거랑 세무사님이 하는 게 차이가 있나요?
아, 저랑 근데 미리 상담, 그냥 법무사님은 사실 법인을 설립하는 형식적인 걸 해주시는 거고, 근데 이걸 구조를 어떻게 잘 짜야 되잖아요.
음. 그렇지.
대출도 나와야 되고, 네.
세금적인 구조나 이런 것들도.
그 취득세 중과가 또 두 배 차이가 나서 함부로 하면 안 되니까 저랑 이야기 먼저 하고 나서 어디에다 이제 설립을 하자 이야기가 돼야 되는 거겠죠.
음. 그렇죠. 음. 음. 아.
네.
법인을 설립하려면 무조건 비더리치님하고 먼저 이렇게
아, 그렇죠.
어.
<laughs> 이야기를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건을 알아보고.
하셔야 된다.
네, 네.
근데 이게 뭐 사실 자산 규모도 이 법인 설립이랑 연관이 좀 있을 거야.
네.
내가 뭐 5천만 원밖에 없어.
네.
1억밖에 없어. 이런 사람들도 법인을 만들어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건 아니죠?
아, 네. 아, 그 자본금이란 걸 넣어야 되는데 자본금이 또 많이 필요도 없어요.
네.
생각보다 뭐 몇 억씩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자본금은 보통 1,000에서 한 3천 정도만 넣으면 되고 나머지 이제 법인한테 빌려줘요.
음. 네. 네.
내 시드머니는 가수금으로 하고 나머지 이제 대출 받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사시면 되죠.
아, 가수금을. 그게 그러니까 자본금을 내가 먼저 넣어서 하는 것보다는 가수금을 넣어서 하는 게 더 유리한 건가요?
훨씬 좋은 게요.
네.
가수금은, 그러니까 자본금은 넣으면 이제 법인에서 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로소득이나 이렇게 빼야 되는데 가수금은 그냥 빌려줬다가 내가 가져오면 되니까.
아. 아, 그러네.
네, 네, 네,
아니 갑자기 그럼 드는 생각이 똑같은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랑 가정할 때 5천만 원을 법인으로 해서 설립하는 거랑 2천만 원으로 넣고 3천만 원 가수금을 하는 거랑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돈을 빼는 부분에 대한 차이밖에 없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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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다른 또 차이가 있나요?
그렇긴 한데요.
예.
자본금 5천만 원은 내가 막 뺄 수가 없어요. 그냥 법인 돈인 거예요.
그렇지. 맞아요.
네.
법인 돈일 수 있지.
그리고 또 이걸 높여놓으면 이제 또 사실 법인 주주를 구성할 때
네.
음.
가족들이 다 넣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안 넣으면 이게 꼭, 꼭 넣으라고 전 말씀을 드리는 게 저희는 또 증여를 하고 싶은데 법인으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5천만 원으로 하면 애들한테 그 2천만 원 증여, 2천만 원 넣으면 또 증여세가 나와버려서 또 좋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낮추고 최대한 낮추고 나머지 가수금으로 그냥 넣어놓고 네.
아. 아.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게 부동산 투자를 개인이 아니라 법인을 했을 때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또 고려가 돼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상속과 증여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가족들이 이렇게 부동산 투자를 이렇게 법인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들이 좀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그러면 가족으로 이렇게 법인을 세워가지고 만약에 투자를 했을 때의 뭐 이런 장점이나 혹시 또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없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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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뭐 사실 미성년자나 괜히 이런 가족들을 주주로 넣으면 불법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음.
어.
어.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꼭 넣어야 된다고.
아. 아, 오히려 꼭 넣어라.
네. 뭐 혹시라도 뭐 그 출산 계획이 있다.
네, 불법이 아니다.
그럼 출산하고 하시라고 그냥 차라리 그 아이까지 넣으라고 저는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어. 아.
근데 나중에 넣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음. 아.
나중에 넣으면 세금이 또 왕창 나오니까 설립할 때부터 무조건 넣어놔야 되고 그렇게 해야 또 자녀한테 배당도 해줄 수 있고 뭐 또 증여도 또 추가로 가능하고.
아. 아. 음. 아.
네.
그 확실히 이제 예를 들면 뭐 그런 거잖아요. 1억짜리 법인을 만들었는데 그 가족 법인이 예를 들어 10억, 100억이 되면 거기에 들어가 있는 지분만큼
네. 음. 음. 음.
맞습니다.
거기가 당연히 이렇게 상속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잖아요.
시세 차익을 다 가져가는 거니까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보면 우리가 이제 가족 법인을 만드는데 그걸 주식회사로 만드느냐 유한회사로 만드느냐 또 차이도 있는 것 같던데 그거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음, 맞아요. 보통은 그냥 주식회사 하시면 되고요.
네.
유한회사가 좀 멋져 보여서 하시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불편해지고.
네.
음.
근데 유한회사 하는 이유가 있는 게 개인 부동산을 법인으로 옮기는 게 있거든요. 좀 어렵게 현물 출자한다 그러는데
네네.
네.
현물 출자할 때 주식회사로 하면은 법원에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
그게 좀 까다로워서 유한회사로 하면 그게 살짝 더 비껴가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유한회사로 하자고 하는데
음. 음.
네.
그런 경우에도 사실 주식회사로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더.
아. 어.
어, 아.
유한회사는 근데 뭐가 유한회사예요?
유한회사는 원래는 이제 가족 이제 좀 소규모 회사들이 보통은 하는 거고 인적 구성원이 좀 중요할 때 그런 경우에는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보통 법률회사나 저희 같은
음. 차이가 뭐예요? 가장 큰 차이. 주식회사와 유한회사의 차이.
사실은 뭐 이게 큰 차이는 그냥 소수 인원만 하는 게 유한회사였고 다수가 하는 게 주식회사 뭐 이런 개념이었는데 서로 가까워져 버렸어요.
어. 음. 아.
그러니까 유한회사가 점점 점점 주식회사처럼 법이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큰 차이가 없고 오히려 불편해요.
음. 아.
은행 같은 데 갈 때
어.
어.
막 이렇게 막 서류들도 서로 잘 몰라요 또.
아, 유한, 뭔가 이름부터가 뭔가 좀, 예,
그래가지고 네.
제한적이야.
어.
그러니까 뭐 김앤장 이런 데는 유한회사더라고요.
아,
법률회사들이 보통 그래요.
음.
법률회사들이,
네, 네, 네.
김현장 이야기하니까 김현장 엄청 큰.
뭔가 좀, 그렇게 얘기하면 뭔가 좀 비밀스러운
어.
네.
주식회사를 만들 때 유한회사로 만든다, 뭐 이런 느낌 같은데요?
이게 뭐 그런 쪽들은 이제 개인 파트너 변호사나 파트너 세무사들이 중요해서 그렇게 이제 지분을 파트너별로 이제 주려고 유한회사를 하는 거죠.
음, 네.
아, 그러면 제가 유한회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예를 들어서 감사나 세무조사나 이런 걸 할 때 좀 더 유리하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거는 아닌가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뭐 현실적으로 그냥 현물 출자할 때 좀 편하려고.
음, 아,
네, 네. 그게 좀 절차 간소화돼서
아,
네.
그래서 하는 거고요.
어,
근데 요즘 주식회사도 많이 간소화돼 있어가지고.
네.
아,
네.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간단하게 우리가 법인 설립 관련해서 법인 투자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많은 분들이 이 법인 투자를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분들한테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얘기?
네. 우선은 상가나 꼬마 빌딩 보러 가실 때 그냥 개인으로 하지 마시고, 개인으로 하신 분들도 바꾸고 싶어 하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솔직히
네.
음.
말하면. 그리고 이 상속세 때문에 그래요. 또 나중에.
그렇죠.
네, 이게 꼬마 빌딩 부모님이 갖고 계시면 어떻게든 법인으로 바꿔야 상속세가 줄거든요.
음. 아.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법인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오셔서 법인으로 하자 이렇게 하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우리 비더리치님한테 가서 바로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네. 아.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거든요, 솔직히. 한 번만 그냥 법인 그냥 통장이에요, 통장.
음. <clears throat>
큰 내 통장, 법인 통장 하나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음.
그렇구나. 우리 비더리치님이 또 이렇게 유튜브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제 채널 비더리치 TV가 있죠.
네.
아.
거기도 구독 많이 해주시면.
예.
<laughs>
<laughs> 우리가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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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더리치님 유튜브 채널 링크
아.
네.
걸어드리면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요즘은 이게 전문가분들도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또 재밌더라고요.
네. 아, 유튜브 하시는 게?
네, 네. 네.
아.
제가 그 비더리치님 영상 좀 봤는데 되게 차분하게 했어요.
네. 어.
차분하게.
자, 우리가 이제 그 부동산 투자할 때 있어서 이게 명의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걸 개인 명의로 할지 법인 명의로 할지를 일단 고민을 좀 해봐야 되고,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중장기적으로 뭔가 내가 이런 법인이라는 어떤 하나의 법 인격체를 하나 만들어서 이 안에 내 개인이 아니라 여러 이제 가족들을 넣어서, 그래서 일단 제가 봤을 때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저는 좋을 것 같냐면, 제가 한번 알아맞혀 볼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나 틀리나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네.
자, 일단 첫 번째는 소득이 좀 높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내가 좀 소득이 많아.
네.
근데 내가 뭔가 임대 수익이 더 생기면 이게 누진세다 보니까 세금으로 많이 나가니까 그럴 바에는 법인으로 하자.
맞습니다. 네, 네.
맞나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첫째, 소득이 어느 정도 뭐 한 1억이나 1억 이상 요 정도 되시는 분들, 그래서 누진세가 좀 꽤 되시는 분들.
네. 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이거를 내 개인도 있지만 내 뭐 배우자나 자녀를 넣어서 뭔가 이렇게 좀 명의도 좀 분산도 하면서 또 상속 증여도 하면서 뭔가 이런 그림.
네. 네. 그렇죠.
그랬을 때 그런 분들이 또 법인을 만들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맞나요?
이게 주택은 그냥 개인으로, 이 주택도 이제 전략을 짜야 되잖아요.
네. 네.
이게 뭐 1주택씩 더 큰 걸로 갈아타기를 할지 여러 채를 갭 투자를 할지 이런 건 전략을 짜시는 거는 개인 명의로 하시는 게 맞고요.
네. 음. 네.
아니면 완전 공격적으로 막 초단타를 할 거다, 2년 이내에 팔 거다.
음.
그러면 이제 법인 가셔도 되긴 해요.
아.
아니면 뭐 공시지가 1억 미만으로 해서 팔 거다, 이런 분들.
네. 어.
근데 그런 분들은 법인이 더 유리하긴 한데, 그렇게 주택은 이제 분리를 하시고 우선은 나머지 이제 상가나 꼬마 빌딩도 거의 이제 법인으로 하시는 게 맞는 게, 소득이 뭐 1억이 안 돼도 임대 수익에 대해서 소득세 나오면 이게 보통 한 두세 달 날라가거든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아이고.
개인 소득으로 하면.
아, 네.
그러니까 그거 줄이기 위해서라도 법인으로 하시는 게 맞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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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항상 뭐든지 아까 이제 우리 세무사님 말씀도 들어보니까 이미 이제 내가 사놓고 뒤늦게 법인으로 바꾸려고 하니까 이게 여러 가지 비용이나 이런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항상 우리가 어떤 일을 진행을 할 때는 반드시 그 해당 전문가랑 미리 상의를 하고 이야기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또 우리 또 비더리치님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신다고 하니까 좀 뭔가 정보를 많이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어떤 법인, 부동산을 법인으로 투자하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적으로 지역마다의 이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다 다른데요. 그래서 경상도에 사시는 분, 충청도에 사시는 분, 광역시에 사시는 분들에 따라서 내 집 마련을 언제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리치고 멤버십에서 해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정각 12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전국 어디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 계시면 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장면 한 그릇 값이 9,000원에 이 모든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짜장면 한 그릇 값으로 전국 어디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한 이런 좋은 타이밍 잡기 원하신 분들이 있으신다면 멤버십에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